안녕하세요. 초콜릿 박원희
초콜릿 박정숙입니다.
입니다. 저희와 함께 망디안 초콜릿을 만들어 볼 건데요. 정숙 씨, 망디안 초콜릿은 어떤 초콜릿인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망디안 초콜릿은 프랑스 전통 디저트로 크리스마스에 만들어 먹는다고 해요.
초콜릿 위에 과일과 견과류를 올린 디저트랍니다. 만들기 어려워 보이지만 저희와 함께 한다면 쉽게 만들 수 있어요.
함께 만들어 볼까요?
Go go go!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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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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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I just wanna dance. 유성이 비처럼 쏟아지는 하늘 그 아래 너와 함께 춤추고 싶어. 색색의 옷들과 예쁜 액세서리 흐르는 저 음악이 내 맘을 설레게 하지. I feel the disco rhythm in my body. 다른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 Yeah, 발자국으로 가득한 무대 위에 올라 자유로운 몸짓 그 사랑스러운 느낌. Oh, yeah. 저 따분했던 하루와 일상에서 벗어나. Oh, tonight just you and I, yeah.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 Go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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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춤을 춰. 말리지 마야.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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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보자. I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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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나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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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Hey.
오늘 함께 망디안 초콜릿을 만들어 봤었는데요. 재밌었었나요?
네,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저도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은 원데이클래스 기다리며
지금까지 초콜릿 박원희
초콜릿 박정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 Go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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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춤을 춰. 말리지 마야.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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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보자. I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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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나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Just wanna dance dance.